영양과학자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요즘 너무 건조하죠? 아마 여러분들 피부 속당김이 심해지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주름도 더 심해진 것 같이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일 팩도 해보고 피부과 시술도 알아보고 그렇게 지내고 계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영양제로 이걸 또 해결할 수는 없을까 찾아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주름, 피부 건조, 피부결에 도움되는 영양제 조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조합은 피부과보다는 당연히 저렴하고요. 매일 팩하는 것보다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팩을 하거나 피부과에서 시술을 하면 얼굴만 보통 효과를 보죠. 그런데 영양제로 먹을 경우는 얼굴의 피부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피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그럼 바로 영양제 조합 시작해 볼까요? 주름 개선과 피부의 수분 보유 증가를 원하면 영양제 조합을 저분자 콜라겐, 비타민씨, 그리고 히알루론산 조합으로 가져가 보세요. 추가로 여기서 피부 거칠기 개선까지를 원하면 엠에스엠을 드시면 됩니다. 콜라겐은 일반적인 가수분해 콜라겐 말고 정말 작은 크기로 쪼개진 저분자 콜라겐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일반 가수분해 콜라겐은 분자량이 천에서 오천 달톤쯤 합니다. 보통 아미노산 한 개의 평균 분자량이 백 달톤인데 천에서 오천이라고 한다면 아미노산이 열 개에서 오십 개 정도 붙어있는 펩타이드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라는 말이에요. 이런 제품은 개인의 소화 흡수력에 따라서 흡수도에 차이가 있을 뿐만 아니라 흡수도 어렵습니다. 또한 삼백 달톤 정도의 저분자랑 흡수도를 비교한 논문을 보면 평균 오천 달톤과 육백 달톤 그리고 평균 삼백 달톤의 흡수 프로파일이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콜라겐은 평균 분자량이 낮은 삼백에서 오백 달톤 정도의 제품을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제가 가격도 괜찮으면서 평균 분자량과 중금속 함량 검사가 잘 되어 있어서 믿고 추천드리는 제품은 댓글 상단 고정에 남겨드렸습니다. 여러 임상 논문들을 참고해서 정리를 해봤을 때 이런 콜라겐을 먹으면 눈가 주름이나 피부 수분과 탄력 개선, 그리고 잔주름 개선 등의 효과가 있었고 피부 수분 유지력이 좋아지고 수분도도 증가가 되었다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타난 이유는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를 하면 콜라겐을 만드는 섬유 아세포가 있는 부위를 포함해서 이 콜라겐 펩타이드가 신체 전체로 이동을 합니다. 이는 섬유 아세포가 더 많은 콜라겐과 엘라스틴 및 히알루론산을 생성하도록 자극을 하게 되고 결국 피부나 기타 결합 조직들을 더 단단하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콜라겐을 먹어봤자 딱히 효과가 없다, 소화되면 어차피 다 아미노산으로 다 분해되는데 피부로 안 간다, 이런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콜라겐을 구성하는 주요 세 가지 아미노산이 글라이신, 프롤린, 하이드록시프롤린인데 이 프롤린과 하이드록시프롤린의 방사선 동위원소를 달아서 그 rat이라는 큰 쥐에 먹여봤습니다. 그리고 그 아미노산 펩타이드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살펴봤죠. 이 그림에서 진한 보라색으로 염색된 걸로 보이는 게 바로 그 콜라겐 펩타이드예요. 피부와 관절 활막 쪽, 그리고 뼈에 이들이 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 곳곳에 형성되어 있고 그 형성하는 곳으로 잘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아, 근데 나는 피부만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내가 먹은 게 뼈로 다 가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사진에 보면 뼈로 진짜 많이 갔거든요. 뼈에 보면 골기질이라고 칼슘과 같이 딱딱한 그 미네랄화되어 있는 그 안에 콜라겐이 많이 채우고 있어서 뼈가 쉽게 부러지지 않게 충격을 흡수하고 탄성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콜라겐을 먹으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먹으면 바로 피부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걸려요. 임상시험을 보면 대부분 팔 주에서 십이 주를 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저분자 콜라겐 오백 달톤 팔십삼 퍼센트를 함유하고 삼백 달톤 십오 퍼센트 이상을 함유한 제품으로 실험을 한 그 임상시험 결과를 보면요. 수분 함량이 표피층보다는 깊은 진피층에서 섭취 사 주, 팔 주, 십이 주까지 천천히 이 수분 함량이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콜라겐 섭취를 중단하고 이 주 뒤에 보면 이러한 효과가 약간 줄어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수분 함량 데이터고요. 피부의 얕은 층보다 깊은 층에서 더욱 뚜렷한 효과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름 감소 역시도 마찬가지죠. 그 외 표피 밀도나 두께는 대조군에 비해서 좋아 보이지만 십이 주까지 계속 증가하는 패턴이 없어서 저는 크게 의미를 두고 있지는 않고요. 각질 일어남도 대조군에 비해서, 그러니까 콜라겐을 안 먹는 사람들에 비해서 좋은 결과를 얻긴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어, 이런 결과들을 봤을 때 얼굴 건조와 주름에 포커스를 가지고 이 저분자 콜라겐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와 같이 조합해서 먹을 영양제로 비타민씨를 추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섬유가 결합해서 결합 조직을 만들 때 서로 단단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콜라겐이 뭐 때문에 많이 파괴되죠, 여러분? 바로 자외선과 산화 스트레스 등으로 파괴가 잘 되는데 비타민씨가 항산화제다 보니까 이런 이유로 인한 콜라겐 파괴를 최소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잘 만들어주는 만큼 파괴도 적게 시켜야 되겠죠. 또한 저분자 콜라겐만 먹어도 히알루론산 생성을 자극하기 때문에 수분 보유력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히알루론산을 추가로 먹어주게 되면 이 수분 보유력 증가가 더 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을 같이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댓글 상단 고정에 남겨드렸는데 히알루론산뿐만 아니라 이 제품이 콜라겐 구성하는 아미노산인 프롤린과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프랑스 해안송 추출물과 포도씨 추출물이 있어서 콜라겐을 산화적 손상으로부터 또 추가적으로 보호하는 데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콜라겐과 같이 섭취하기에 좋은 영양제 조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제품은 아이허브에서 구매할 때 할인을 자주 하니까 그때 구입해서 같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내가 피부 당기는 것과 주름뿐만 아니라 피부 거친 것까지 좀 개선하고 싶다. 그러면 엠에스엠을 같이 먹어보세요. 콜라겐 연구 중에 하나가 슬로베니아 백일곱 명 여성에게 실험을 했을 때 일 점 오 그램의 엠에스엠, 가수분해 콜라겐 오 그램, 이건 저분자 콜라겐이 아니에요. 일반 가수분해 콜라겐, 그리고 비타민씨 팔십 밀리그램을 먹으면서 십이 주간 실험을 했더니 콜라겐과 비타민씨만 섭취한 사람보다 주름과 깊이는 똑같이 감소시켰는데 피부 거칠기를 더 많이 감소시켰다고 해요. 그리고 엠에스엠은 이미 아시다시피 모발과 손톱 건강에도 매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평소 모발이 가늘어지고 손톱이 얇아져서 고민이신 분들께도 추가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 영양제를 얼마나 먹으면 좋을까요? 일단 콜라겐을 처음 드신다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제품을 하루에 두 포, 그러면 사 그램이거든요. 이게 평균 분자량이 삼백 달톤인 제품이기 때문에 흡수가 일반 가수분해 콜라겐보다 네 배에서 열 배 정도 잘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효과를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때 까먹지 않게 히알루론산 한 알과 비타민씨 한 알, 그리고 엠에스엠도 한 알을 같이 드세요. 그러면 이들도 총 두 알씩 하루에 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주 적절한 양이 될 것 같습니다. 비타민씨를 삼 그램짜리 가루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절반만 콜라겐 가루 스틱에 넣어서 같이 먹는 방식으로 두 번 나눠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섭취 타이밍은, 어, 저분자 콜라겐은 소화작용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속이 비었을 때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과 점심 사이에 좀 출출할 때, 아니면은 점심과 저녁 사이에 출출할 때 이렇게 두 번 먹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어, 아침 공복에 드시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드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얼마 동안 먹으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임상시험을 보면은 팔 주에서 십이 주가 주로 많거든요. 결과가. 대략 이런 영양제 조합을 삼 개월간 꾸준히 먹는다고 생각하고 드시고요. 데이터를 보면 삼 개월까지 효과가 꾸준히 축적돼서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 효과까지 갈 수 있도록 삼 개월간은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피부 건조해서 먹었잖아요. 그런 속당김에 대한 개선은 그것보다 아마 빨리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어, 요즘 여러분들이 겪고 계실 피부 건조와 주름에 대해서도 도움이 되는 영양제 조합을 한번 해드려 봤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 역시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하진 않지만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피부와 미용 관련한 영양제들이 있거나 아니면 제가 또 조합을 만들 수 있다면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어, 아마 또 미백 영양제 조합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양제 조합으로 여러분들의 고민이 조금이라도 해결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양제 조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